안녕하세요. 난사랑케이입니다. 오늘은 우리 호접란이 이제 꽃대도 올리고 꽃도 피어있는 아이들이 있고 겨울을 준비하느냐고 요 비료 요를 주는데 요거 요번에는 요 바이오넥스를 하나 구입했습니다. 요게 하이포넥스 그것도 성분도 있고 이렇게 모든 화초 식물들에게 줘도 아주 좋다고 고급 원예 비료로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요것은 요 물 이 리터 생수병 큰 거 하나에 요 계량컵으로 하나, 근데 요게 지금 육 리터예요. 그래서 요걸로 세 개를 부어 가지고 난들에게 이렇게 다 주려고 합니다. 이제 꽃대도 올리고 꽃도 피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세 개를 부어주겠습니다. 이게 꽃비료라고 합니다. 이제 꽃도 피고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항상 비료 이런 것은 적은 게 낫지 과하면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정량 이상으로는 주지 마세요. 이렇게 해서 요것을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이렇게 주시고 나중에는 물로 그냥 맹물 주세요. 이렇게 해서 희석해서 이제 여기다 힘드니까 요새는 큰 데다가 안 담궈 놓고 이렇게 이거 음식 시키면 이렇게 일회용 많지요? 이런 거 요 속에다가 넣어 놓고 하나씩 물을 줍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넣어 놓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물을 줍니다. 원래 원칙대로 하면은 다른 난 물 같이 이렇게 주는 게 별로 좋지는 않아요. 혹시나 균이 있거나 그러면 옮으니까 이렇게 주는 게 좋기는 합니다. 근데 이제 많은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 그게 힘들어서 그냥 한 군데 넣고 주기도 하는데 이렇게 하는 것도 편리합니다. 이런 식으로 물을 주고 꽃도 피고 이렇게 물을 줄 때는 푹 주고 건조시킬 때는 좀 바짝 수분이 어느 정도 다 말랐을 때도 주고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이게 키우다 보시면은 이게 화분만 이렇게 들어봐도 이 아이 물이 어느 정도 있다는 거 가늠이 오지요. 보통 요런 난들은 지금 한 열흘 요 정도 걸리네요. 지금 들어올 때 주고 지금 열흘 만에 주는 겁니다. 이렇게 저번에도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아 예쁘게 키우지요? 아가를 너무 예뻐요. 요런 아이들 보면. 그래서 이렇게 건져 주시고 이렇게 해서 또 다른 아이 이렇게 요새는 아주 이렇게 뿌리들 내리고 이제 꽃대를 이렇게 올립니다. 그래서 요새 이제 이렇게 비료를 좀 줘야 돼요. 요새 비료 한 번씩 주세요. 이렇게 꽃 피어 있는 아이들도 꽃 피느냐고 힘들죠? 그러니까 이렇게 거름 비료 한 번씩 줘야 됩니다. 지금 이 화초들은 다 오스모코트 비료가 올려져 있어요. 그래도 이렇게 한번 주면은 더 좋아요. 겨울 나기가. 이렇게 한 번씩 더 주세요. 거름이 좋으면 이렇게 여기서 또 연장을 해서 꽃을 계속 피워줍니다. 지금 여기 겹가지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잘 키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새 뿌리도 이렇게 싱싱하게 나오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꽃대도 이렇게 나오지요. 이런 식으로 요새는 비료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론들은 잎이 너무 이렇게 자라 올라가면 이렇게 지주로 꺽쇠를 만들어서 이렇게 꼽아서 이렇게 기둥을 해서 받쳐줍니다. 이렇게 너무 이렇게 안 가게 이런 식으로 키웁니다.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나와서 지금 쌍대가 이렇게 크고 있지요. 아마빌리스, 아마빌리스가 쌍대까지 이렇게 올려줬네요. 이렇게 잘 키우고 있죠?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물도 비료를 지금은 한 번쯤은 주세요. 지금 오스모코트 다 이렇게 얹어서 있습니다. 안 줘도 큰 문제는 없는데 더 활력을 주기 위해서 비료 한 번씩 줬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주면 됩니다. 물관리 겨울에는 더 신경 써서 하세요. 감사합니다.